예, 들어오세요. 그 커피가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어떤 매개가 될 것 같고, 우연찮게 들른 공간인데 잠시라도 위안을 받고 가면 제일 좋은데, 사실 대부분 사람들이 가기 싫어하세요. 다들 조금씩 위안을 받고 가시는 것 같긴 해요.
어서 오세요. 마음의 상처를 입은 분들이 사실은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 둘레길에서 식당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게 돼요. 그래갖고 혼자 그런 걸 치유하려고 혼자 걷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 분들이 와서 편안한 내 집 같은 밥을 먹고 가면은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
한 달 살기 체험관이 와, 눈 내린다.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생활이에요. 뭘 자꾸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인터뷰도 하지 말고 우리. <laughs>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이렇게 쉬라고 하면은 쉬는 방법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떻게 쉬는지까지 제가 조금 알려주는 가이드 역할을 하고 있죠. 여행이라고 꼭 막 열심히 다니지 않아도 이렇게 항상 산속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냥 이거를 한 달 동안 오롯이 그냥 다 느끼고 가시는 거죠. 안녕히 가세요.
어서 오십시오.
그래서 흥부가 이 물을 먹었기 때문에 이 물을 먹으면 흥부처럼 애를 많이 낳는다고. <laughs> 이 흥부마을은 사실은 흥부가 형인 놀부집에서 쫓겨나서 살면서 이제 제비다리를 고쳐주고 그렇게 해서 복을 받았다는 흥부 발복지입니다. 조그마한 그야말로 초가 3칸이죠. 한 칸, 두 칸, 세 칸. 흥부가 자녀가 7인가 12인가 됐다고 그러잖아요. 이 적은 데서 어떻게 살았는가 싶어요.
놀러 오세요. 여기를 왔는데 농촌의 감성을 다 알 수 있고 지내기도 불편하지 않는 곳, 우리 마을에서 누릴 수 있는 자연과 문화 환경들을 다 누릴 수 있는 곳이 우리 숙소고 우리 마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꾸지 않은 아주 산속에서 살짝 예쁘게 화장을 지금은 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예쁘단 말을 계속 와서 하고 있어요.
이게 자연 속에 있으면은 감사한 마음, 삶의 기쁨이 더 큰 것 같아요. 이 편백숲까지 오는 이 길, 언어로 뭐 이랬으니까 좋습니다, 저러니까 좋습니다라고는 감히 말할 수가 없어요. 그냥 좋아요. 저희 마을로 오세요. 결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세상에 이런 것도 있었어? 라는 생각을 갖고 아마 하산하게 될 걸요. 이제 가요.
워낙 마을에 조금만 <laughs> 땅을 파도 다 돌밖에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이 돌들을 뭐 어디다 버릴 수도 없어서 이렇게 돌담을 자연스럽게, 나무가 올라가면은 올라가면서 가지 하나씩 이렇게 뻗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그건 이렇게 올라가다가 막 이렇게 확. 일단 저희 마을은 나무들이 많잖아요. 조용하게 맑은 공기 마시면서 좋은 풍경 바라보다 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집자리에서 보면은 마을 전체가 다 보여요. 개인적으로 느끼는 이 노봉마을은 정말 따뜻해요. 여기에 주 농산물의 주 생산 품목이 우렁이 농법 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 쌀로 뭘 할 수 있을까? 그 혼불의 어떤 정신을 담을 수 있는 상품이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하게 된 게 흑초를 하게 된 거거든요. 아, 풍경은 그 편안함이 우리 식초에도 담기길 원해서 제가 저렇게 해놓게 됐어요.
이 마을은 저 천왕봉도 저기 있고 경치가 너무 좋다고 사람들이 많이 오고, 그리고 또 우리 집을 이렇게 저 옛날에 화장실도 이렇게 한 화장실이야. 그런 게로 사무장에 이제 애들이 오고 그러면은 우리 집을 많이 데리고 와. 그러면은 이제 좋다고 한 애들도 있고 요상하다고 한 애들도 있고, 여기서 또 채부람와서도 우리 집에서 추탕도 끓이고, 여기 또 마을에서 또 손님 와서 또 끓이더라면 또 끓여주고, 내가 직접 또 조선실가리로 해갖고 이렇게 끓인 게 맛이 쌈박한데, 그래서 지금 삶아서 계속 널어. 이렇게 삶아서 요 불 뗀 게. 잘 가시오. 빠이빠이. 사랑.
어서 오세요.
<laughs> 놀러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실라나?